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얘는 이제 이거 만든 거를 여기였나? 이제 여기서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실험했던 거 갖다 써야죠. 일단 사 차 시도, 여기서 사 차 시도 거를 포크를 해서 붙여 넣겠습니다. 이번엔 육 차 시도죠. 육 차 시도는 음, 텍스트 박스 버튼에 아이콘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작업 십, 십오, 십오 똑같이 되는 십육, 십칠, 십이, 십삼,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맞죠? 다음 박스 일, 육 차 시도 됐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작업했던 거 있죠? 여기서 이거 갖다 놓겠습니다. 이것들 복사를 해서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그 다음 이것도 음, 갖다 놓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구글 플레이 이 앞에다가 이렇게 하나 놓고 다음 여기도 이렇게 할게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음 border red는 좀 빼겠습니다. Border red 여기 있죠? Border red 빼고 그 다음 지금 여기가 아니라 갖다 놓는 게 조금 잘못됐죠? 여기가 아니라 A에 이렇게 놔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A 안에다 놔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하나씩 나오는 이유를 아시겠나요? 디스플레이가 블럭이니까 하나씩 나오겠죠. 한 줄씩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 inline block으로 하면 되겠죠? Inline block으로 해주면 얘가 글자화가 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요, 어, 일단 한 줄에 맞춰진 것까지는 좋은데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그쵸? 얘가 지금 가운데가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가 글자 딱 상단이죠. 우리는 이렇게 되는 게 원하지 않아요. 가운데 정렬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작업을 해줄 건데 얘를, 얘 있죠? 아이콘. 자, 얘를 좀 옮겨주겠습니다. 어디다 옮겨줄 거냐면 코스. 자, 여기에다가 코스 lib 라고 해줄게요. 이렇게. 자, 근데 custom library, 그러니까 라이브러리면 라이브러리지 이 custom library는 뭐냐? 여기에 있는 이 라이브러리들은요, 널리 쓰입니다. 다른 사이트에서도. 하지만 여기 이 부분은요, 이 부분 있죠? 방금 만든 거. 이 부분은 이 사이트를 만들 때는 나중에도 쓰이지만 다른 사이트를 만들 때는 쓰이지 않는 부분입니다. 그런 거를 custom library라고 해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우리 버튼 이거 만든 거 있죠? 여기 여기에서 line height를 일단 조금 뺄 겁니다. 이렇게. 다음 text align center도 뺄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이제 여기서 조금 조정을 해줄 건데 어떻게 조정을 해줄 거냐? 일단 높이를 좀 줄게요. 지금 높이가 너무 낮으니까 height 한 삼십 픽셀? 삼십 픽셀? 안 먹은 것 같죠? Display block으로 돼 있고 이상하네. 삼십 height 삼십 픽셀 삼백. 삼십 픽셀 너무 작아서 똑같았나 보네요. 사십? 한 사십 정도면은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인지. 사십. 조금 더 넓은 것 같죠? 한 오십?
오십 정도면 얼추 비슷해 보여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십 주고 그 다음 디스플레이를 얘 있죠? 디스플레이가 지금 블럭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flex로 바꿀게요. Flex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얘를 어떻게 하면 되죠? Flex를 바꿔줬으니까 flex를 이용해서 align items를 센터로 맞추고요. 그 다음 justify content center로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고 아름답게 가운데로 모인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지금 보시면요. 여기도 이쪽에 살짝 여백이 있습니다. 이것도 뭐 주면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아이콘 A 안에 점 아이씨오 에다가 margin left를 가 아니라 right를 살짝 한 십 픽셀 정도 주면은 얼추 맞는 것 같죠? 그 다음 또 하나는 underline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A를 엘아이에서 hover를 했을 때 뭐다? Text decoration underline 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하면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완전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비슷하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